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 피디입니다. 지금 이재명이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을 한다고 뭐 난리입니다. 아, 여기서 뭐 타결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지금 애드발론 띄우고 있고, 어, 또 어떤 이재명 정부 측 인사 말로는 뭐 위성락이도 그렇고요, 어, 주무장관들도 그렇고, 어, 안 될 경우도 대비하고 있다, 뭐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또 어, 상반된 어, 메시지도 지금 날리고 있습니다. 일종의 두, two track이라고 보거든요. 될 때, 안 될 때 모두 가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미국 측의 요구가 다소 조건이 조금 완화된 것 같아요. 어, 뭐 루트닉 장관이라든가 베센트 장관 등등의 발언이 옛날보다는 조금 누그러져 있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입장이 조금 이렇게 바뀐 것 같기도 같고, 그래서 삼천오백억 달러 무조건 upfront, 그냥 현찰로 가, 어, 갖고 와라라고 하는 것은 어, 다소 이렇게 유연해진 것 같은데, 그렇더라도 액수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재정 형편으로서는 그게 불가능하죠. 에, 그래서 그 해법을 찾느라고 나름대로 뭐, 어, 있는 아이디어 없는 아이디어 다 짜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이야기로는요, 장기간 한 십 년, 십 년 정도 이렇게 보고, 어, 투자를 하는 식으로, 그 대신에 매년, 어, 일정한 금액을 현찰로 좀 낸다. 그게 이제 한국에서는 원래 백억 달러 정도를 생각했는데 한 백오십억 달러까지 가 있는 것 같고요. 어, 그걸 십 년 계속하면 약 한 이천억 달러 좀 되잖아요. 어, 천팔백억이 좀 되죠. 어, 그 나머지 이제 삼천오백억 달러 저 이, 이 차에 차감되는 부분, 어, 이런 거 고려해 가지고, 어, 투자 그 형식이나 이런 것을 좀 바꿔 가지고 뭐 차관 뭐 혹은 뭐 여러 가지 어떤, 어, 뭐 보증이라든가 이런 개념을 도입해서 미국 안에서 돈을 빌려 가지고, 어, 뭐 조달한다, 투자 자금을 조달한다. 그것도 뭐 한꺼번에 다 하는 건 아니고 한 십 년에 걸쳐서 하니까 말이죠. 뭐 이런저런, 그리고 투자 주체가 누가 되느냐, 누가 결정하느냐, 어, 투자 이익금은 또 어떻게 배분하느냐, 이런 걸 갖고 숫자를 갖고 지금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 그럽니다만, 그 디테일을 갖고 지금, 어, 뭐 서로 이제 이야기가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결정적으로, 어, 합의한다라는 수준에 가기에는 아직, 어, 많이 멀다라고 하네요. 어, 그래서 이번에, 에, 쿠알라룸푸르에서 이재명이가, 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거기는 같은 공간에 같이 회의를 하기 때문에 얼굴은 보잖아요. 그래서 인사 정도는 할 것으로 보는데, 이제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이번에 특히나 이제 주목을 끄는 게, 에, 나, 어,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이제 총리, 이분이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국제 무대에 데뷔하지 않습니까? 트럼프 대통령과 환상의 조합을 예고하고 있는데, 과연 이재명은 어떤 스탠스를 밟을 것인지 이것 또한 굉장히 주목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말이죠. 어, 이재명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정상회담이잖아요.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인데, 그러면 서밋이라는 하는 단어가 나와야 되거든요. 영어에 서밋이라고.
어, 그래서 제가 뭔가 의심이 들어서 뭔가 이상해서 한번 검색을 쭉 해보고 있는데요. 자, 일단 이재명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갔습니다. 쿠알라룸푸르 수도죠. 자, 아시안 공식 일정인데요. 여기에는 원래 이 시진핑도 오게 되어 있었는데 시진핑은 이번에 직접 오지 않고 여기 어쨌거나 이제 제일 이제 하이라이트 주인공은 트럼프 대통령이고 그 다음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이 일본 총리입니다. 사나에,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고요. 자, 이재명의 소식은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이제 올라오지 않는데 공식 일정이 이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저, 어쨌거나 그 국가의 중요도, 어, 지디피랄까, 그리고 발전 어, 정도로 보면은 한국이 넘버 쓰리 정도 위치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여기서는. 자, 어떤 대접을 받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지금 일각에서는 벌써 뭐, 어, 각국 정상들이 뭐 도열해서 십수명이 찍은 사진에 이재명이 벌써 없었다. 벌써부터 왕따다, 패싱이다 이러던데 그건 아직 이제 공식적으로 시작 안 된 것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런 것까지도 굳이 뭐 그거 가지고 뻥칠 필요는 없겠죠. 에, 거기서 사진 안 찍힐 정도로까지 뭐 이렇게 그 사람들이 밀어낼 이유는 없는 거지. 예, 그런 거는 해도 너무 싱거운 이야기잖아요. 그런 걸로 이재명 끝났다, 패싱됐다 말하는 것, 이런 것은 경우가 맞지 않다라고 봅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이재명이 어쨌거나, 어, 어, 제일 부인을 데리고 갔습니다. <laughs> 제가 농담 삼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 제일 부인격이 되겠죠. 어쨌거나. 자, 그런데 이재명이가 말이죠. 정말로 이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이 예고되어 있나, 약속되어 있나라고 이제 볼 때 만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백악관에서도 벌써 성명을 발표했고, 그래서 모든 언론이 이걸 이야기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어, 어, 아시안 정상회의에 일, 중국이 리창을 보냈군요. 리창. 어, 총리를 보냈군요. 리창. 리창이 총리가 맞죠. 중국, 어, 그렇죠. 총리죠. 총리면서 이 사람이 실질적인 권력 서열 이 위입니다. 어, 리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 이 시진핑은 왜 못 왔을까? 이거 지금 그래서 더더욱 이제 이렇게 궁금증이 이제 폭발하는데요. 정말 시진핑이가 지금 오도 가도 못하는 처진가? 어, 지금 두 가지 주장이, 이 주장이 있죠. 시진핑이 지금 실각 상태다. 완전 그냥 허수아비다. 이런 말이 있고, 또 하나는 절대 권력을 또다시 쥐었다라고. 그러니까 오 년 임기가 더 이제 추가되면서 이십 년, 어, 뭐 집권을 벌써 확정 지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조금 더 두고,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 쭉 나오는데, 예, 이재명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는 걸 이렇게 쭉 이렇게 우리 언론이 뭐 수도 없이 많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뭐, 뭐 수백 수천 뭐 그런 뉴스가 나와 있고요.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내용보다도요. 이십구 일 만난다라고 되어 있죠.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이. 예, 여기를 가봅니다. 이 두 사람이 만날 것 같으면 이 서방에서도 미국에서도 그 뉴스가 좀 나와야 되거든요, 저거나. 근데 제가 쭉 검색을 해보면 트럼프 이재명이 이제 이래 정상회담을 갖는다, 어, 서밋이라고 하는 단어를 넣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요. 여기서 우리나라 영자 그 신문들, 어, 우리나라 어, 언론들도 영자로 이 서비스를 하거든요. 이거 다 배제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 연합뉴스, 음? 에, 여기도 보면 여기 우리나라 언론이 아닌 예니, 예, 사팍 English라고 되어 있죠. 이런 데서는 서밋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대상이 예, 트럼프가 시진핑과 이 한국에서 만난다는 것을 갖고 이렇게 해놓은 거죠. 이재명 뉴스가 아니에요. 이거는 서밋이라고 나왔지만 여기 이재명 나오잖아요. 음, 여기 보면 여기 서밋이라는 단어가 없다니까. 이렇게 가보면요. 이재명 관련해서는 어, 우리나라 언론이 아닌 경우에 서밋이라고 하는 단어를 넣지 않습니다. 정상회담이라고 지금 말하지 않는 거지. 엔케이뉴스 이런 것은 뭐 우리나라 언론이죠. 우리나라 언론. 어쨌거나 케이비에스 월드 라디오 이런 데서는 서밋이라고 써요. 우리나라 언론은. 이쪽 보면 코리아 헤럴드 전부 우리나라 거 아닙니까? 케이비에스 월드 라디오 이런 데서는 전부 어, 이, 보면은 정상회담이다라는 식으로 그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이재명 어, 서밋 토크라고 이렇게 아예 그냥 정상회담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요. 연합 여기도 비슷해요. 한겨레 여기 서밋이라고 나오죠. 음? 연합뉴스도 서밋이라고 나오잖아요. 전부. 어, 더 코리아 헤럴드도 서밋 나오죠. 어, 코리아 넷 이것도 우리나라 언론 아닙니까? 어, 이런 데도 보면요. 쭉 보면은 정상회담을 인정하고 이, 있습니다. 케이이디 글로벌 요거는 한국경제신문이거든요. 여기도 보면 서밋이라고 돼 있고 이 대부분 영어로 돼 있지만 이 외국 언론이 아니에요. 전부 한국 언론이야, 이 전부. 그래서 한국 언론에서는 전부 서밋, 서밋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외신에서 이걸 다룬 뉴스가 거의 없어요, 사실은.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 음? 이 시진핑하고 만나는 거, 일본 그 총리하고 만나는 이런 뉴스들은 많이 나와요. 그런데 한국이 이재명하고 만난다라는 것은 외신들이 에, 거의 뉴스를 쏟아내지 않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냥 트럼프가 가끔씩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한국을 방문한다, 뭐 그런 정도야, 그냥. 이게 전부 우리나라 언론이에요. 전부 영어로 돼 있어도. 없잖아요, 도대체가. 음? 조선일보, 뭐 한국경제, 어, 아닌 게 요 정도, 요 정도죠, 요 정도. 여기 아나도루, 뭐, 뭐, 아잔스인가 뭐 이런 게 있는데 저도 모르는 언론입니다. 하여튼 우리나라 언론은 아니에요. 이런 데도 보면요, 만나지만, 공식적으로 만나지만 어, 오피셜이라고 해놨잖아요. 이 서밋이라는 타이틀이 안 들어간다니까.
전부 그래요. 전부. 너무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검색도 해봤죠. 백악관 대변인이 이 공식 발표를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 백악관 대변인이 어, 또 대한민국의 에, 대통령을 만난다. 이 여기에 대한 어떤 발표가 있었다고요. 그럼 그게 좀 뉴스에 나와야 되잖아. 여기도 보면 코리아 타임스 한국 거, 코리아 헤럴드 한국, 전부 우리나라 언론이에요. 코리아 중앙 데일리 쭉 이런 식으로 글로벌 타임스. 에, 그리고 여기 이제 글로벌 타임스에서 서밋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죠. 어, 유에스 에스케이 Leaders Summit이라고요. 여기 이제 에스케이는 사우스 코리아잖아요. 그 이거는 이례적인데 이게 이제 어딘가 보니까 이게 중국 베이징에 본사를 둔 어, 중국계 언론입니다. 중국 언론입니다. 어, 중국 소식을 주로 전하고 어, 거기서 이제 어, 발행하는 영문판이다. 이런 데서만 서밋이라는 용어가 나와 있죠. 아리랑 뉴스는 한국 거고요. 어, 코리아 타임스 한국, 한겨레 한국, 에, 없습니다. 예, 백악관 대변인이 직접 대한민국 대통령과 어, 미국 대통령이 만난다라는 것을 정상회담으로 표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걸 우리 보도해준 언론이 없는 것 같다. 이게 씨엔비씨, 요건 이제 미국 언론 아닙니까? 여기 보면 서로 만난다라는 거지 한국 대통령 이재명이 트럼프를 만난다라고 하지 이 정상회담이라는 표현이 없거든. 예, 없어요. 어, 찾아봐도 여러분이 아마 직접 검색을 해봐도 어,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여기 한 달 전에 두 사람이 만났을 때는 서밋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요때도 이 한국 언론이네. 어쨌거나 로이터. 로이터 여기는 이제 영국 이제 통신사 아닙니까? 요것도 한 달 전에 만났을 때, 에, 그때도 여기는 서밋이라는 단어가 없었군요. 외신에서는. 어, 그리고 여기 어틀랜틱 카운슬, 여기도 보면 어, 외신이죠. 여기는. 여기도 서밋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의 그 이야기가 뉴스화 되지 않고 있다. 알자지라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중동에 있는 언론 아닙니까? 비비씨에서도 어, 만난다라는 이야기 정도는 있지만 여기도 도널드 트럼프가 시진핑을 만난다라는 거지 이재명 소식이 없어요. 네. 예, 대한민국 대통령 그리고 미국 대통령이 만나는 서밋 토크를 이야기하는 언론이 외신에서는 찾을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 자체가 정말 이상한 거죠. 저는 이것이 말이죠. 미국 측의 의도가 반영된 그런 결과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을 온전한 대한민국의 정통성이 있는 대통령으로 인정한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너무도 기이하고 이상하다. 그래서 말이죠. 지금까지도 어, 많은 자, 애국 시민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있지 않을 것이다. 이재명에게 엄청난 시련을 줄 것이다. 압박을 할 것이다. 큰 카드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끊임없이 지금 회자되는 겁니다. 이유가 있어서 그래요. 온전한 대통령 대접을 지금 못 받고 있다. 국제적 왕따 대상, 패싱 대상이다. 뭐 이런 주장이 결코 지나친 주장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흥미진진합니다. 자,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